지금 곱슬머리에서 볼륨 매직 파마를 했습니다. 특허 볼륨 파마를 했는데 약은 뿌리는 일 다시 일을 썼고요. 위에 부분은 산성펌제를 써서 파마를 했습니다. 혹시 곱슬 정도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아, 악성 곱슬입니다.
음, 악성 곱슬 그러면 잘 모를 것 같은데요.
강한 곱슬입니다.
<laughs>
네.
어떠신가요? 오늘 펌을 해봤는데
아, 예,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장님이 아주 힘들게 하셔가지고 잘 되신 것 같아요. 나중에 이엠머리가 좀 손상된 게 좀 잘라져 나가면 훨씬 더 펌하기가 더 쉬워질 겁니다.
네.
더 깔끔해지고. 지금 볼륨 매직 파마를 하고 드라이어로 건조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끝머리는 이제 탈색머리인데, 어, 탈색머리에서, 어, 끝쪽에는 산성펌제로 환원을 해서 아이론으로 펌을 했습니다. 아이론 펌을 해서 머리가 매끄럽게 나왔는데 끝머리가 탈색이 보이죠? 자, 이 모발에서 알칼리 펌제를 쓰게 되면 모발이 과연화가 되는 거죠. 과연화 되지 않게끔 산성 펌제를 환원하고 모톡스 올레인을 발라서, 어, 자연스럽게 볼륨 매직을 했습니다. 끝머리가 많이 들어가지 않게끔, 어, 이제 중학생이기 때문에, 어, 많이 들어가지 않게끔 자연스럽게, 어, 커팅을 해서 볼륨 매직도 연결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감고 말리기만 하시면 따로 드라이를 하지 않아도, 어, 깔끔하게 드라이를 한 것처럼 머릿결이 매끄럽게 완성됩니다. 네, 지금 하는 퍼머는 김송정 머리터에서만 시술하는, 어, 볼륨 매직, 특허 볼륨 매직 퍼머 레시피입니다. 어, 일반 미용실에서는 지금과 같은 그 퍼머 방법을 쓰지 않기 때문에, 어, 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끝머리에 볼륨 매직기를 쓰게 되면 지금처럼 탈색 모발에 끝이 잘 안 들어가고요. 곱슬머리 같은 경우는 좀 펴지게 되는 거고, 디지털 펌으로 끝을 말게 되면 좀 자국이 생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하지만 김송정 머리터에 쓰는 특허 볼륨 매직 퍼머 레시피는 어, 그런 자국 없이 드라이를 한 것처럼 감고 말려놨을 때 깔끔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상태로 삼, 사 개월 이상 유지가 됩니다. 에센스만 살짝 발라서 마무리를 한 겁니다. 드라이를 하지 않고도 머리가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볼륨 매직은 김송정 머리터에서 개발한 특허 볼륨 매직 퍼머를 하시면 지금처럼 아주 깔끔한 드라이를 한 것 같은 이런 느낌의 퍼머가 완성이 됩니다. 고개를 한번 숙여봐요. 천천히, 좀 더 천천히. 다시 들어보시고, 탈색머리 복구 볼륨 매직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